부업으로 추가 소득이 발생하고 있다면 당연히 세금을 좀 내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3.3%를 세금으로 떼고 수익을 받고 있다면 무조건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8.8% 세금을 떼는 기타 소득이라면은 300만 원을 기준으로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에 선택해서 신고를 해주실 수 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혜움 이재희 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혜움의 최지수 세무사입니다.
최지수 세무사님은 오늘 그 혜움 유튜브에 처음 인사를 드리는데요. 잠깐 혜움에서 어떤 일 하시는지 짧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혜움과 계약하신 납세자분들의 세금 신고와 그 다음에 이제 자문 업무를 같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혜움에서 기둥 역할을 맡고 계시네요. <laughs> 정말 큰 역할을 맡고 계신 그 최지수 세무사님과 오늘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오늘은 이제 저희 사무실에 문의를 주시는 질문 중에 자주 문의하시는 것들을 모아서 답변을 드려볼까 합니다.
아, 맞아요. 요즘에 사이드 잡이라고도 하던데 요즘엔 정말 본업을 하시면서 부업도 같이 하시는 분들이 좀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출퇴근만 해도 굉장히 힘이 드는데 어떻게 좀 다른 일을 병행을 하시는지 <laughs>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혹시 제 조심스럽게 질문을 드려보면 <laughs> 세무사님께서는 직장을 다니실 때 혹시 부업이라든지 이런 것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저도 부업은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혹시 세무사님 <laughs> 다른 일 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요.
요즘 일찍
저는 혜움에 <laughs> 네.
올인하고 계신 거 맞죠?
올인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대단하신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회사를 다니면서 부업까지 하시다니. 관련해서 오늘 부업하시는 분들 세금 관련해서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네네. 네. 질문에 대한 답변을 좀 드리자면 직장인으로서 근로소득에 대한 세금은 회사에서 알아서 처리를 해주지만 그 외로 별도의 소득이 좀 발생을 하신다면은 좀 해당 수입에 대한 세금 신고라든지 납부 같은 경우에는 직접 해주셔야 합니다. 부업의 소득 케이스는 좀 크게 두 가지로 좀 나뉘어 볼 수가 있는데요. 사업소득과 기타 소득으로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 부업을 하고 있는데 3.3%의 세금을 떼고 수익을 받고 있다. 그러면 사업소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8.8%를 떼고 받았다 하면 기타 소득에 해당이 됩니다.
저도 이 질문을 받고 좀 알아봤는데 요즘은 블로그를 통한 그 부업을 많이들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블로그 수입 중에 애드포스트 수익이 있는데 이런 수익은 방금 세무사님이 말씀하신 소득 중에 기타 소득에 해당합니다. 기타 소득이라고 하면 보통 강의료나 원고료 같은 소득을 말하는데 내가 업으로 하고 있지 않는 일시적이고 비정기적으로 발생하는 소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강의료나 원고료가 이렇게 비정기적으로 발생하지 않고 일정하게 내가 직업 강사다 이런 경우에는 사업소득으로 분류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기타 소득이다, 무조건 사업소득이다 이렇게 판단하시지는 않고 그게 내 소득에서 얼마나 그 중요도가 있는지 빈도가 있는지에 따라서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앞서 제가 3.3%의 세금을 떼고 있다면 사업소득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사업소득으로 분류된다면 예외 없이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입니다. 하지만 기타 소득은 좀 연간 금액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책정이 되고 있어요. 그 필요경비를 제외한 기타 소득 금액이 300만 원을 넘는 경우에는 무조건 종합과세 대상이 되는데요. 만약 300만 원을 넘지 않는 경우에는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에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기타 소득 금액이 300만 원을 넘지 않을 때는 종합과세로 할지 분리과세로 할지를 이제 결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 경우 본인의 총소득에 따라서 유리한 방향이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좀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과세 표준이 4,600만 원 이하라면 종합과세로 신고하시는 것이 더 유리하실 수가 있고요. 4,600만 원을 초과하시는 경우라면은 기타소득 분리과세로 하시는 것이 더 유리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거는 또 상황과 아니면 추가적인 소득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 좀 다른 케이스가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요. 좀 사전에 꼭 체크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 최 세무사님이 잘 정리해 주신 내용을 한번 정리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오늘 좀 부업하실 때의 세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부업으로 추가 소득이 발생하고 있다면 당연히 세금을 좀 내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3.3%를 세금으로 떼고 수익을 받고 있다면 무조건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8.8% 세금을 떼는 기타 소득이라면은 300만 원을 기준으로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에 선택해서 신고를 해주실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부업을 통해서 발생하는 소득에 대해서 어떻게 신고를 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신고를 하면 유리한지에 대해서 아주 잘 설명을 해주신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첫 촬영 소감이 어떠세요?
첫 촬영이라 이렇게 옷은 예쁘게 입고 <laughs> 왔는데요. 근데 너무 떨려가지고 솔직히 제가 <laughs> 어떻게 말씀을 드렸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아니에요. 천직이신 것 같아요. 앞으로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자주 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럼 추가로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혜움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혜움의 이재희,
최지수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